부산 연산동에 정말 맛집 있는 거 아시나요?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연산동 꽃대장, 꽃 삼겹살 맛집인데요. 단순히 꽃 삼겹만 맛있는 게 아니고 청국장 메뉴가 진하게 맛있다고 해서 방문해 봤습니다. 저는 꽃 세트를 주문해 봤어요. 꽃삼겹과 청국장이 같이 나오는 가성비 좋은 세트입니다. 기본 반찬들도 정말 실하게 잘 나오고요. 역시 고기에는 술이죠. 가성비 좋게 식사와 술을 함께 할 수 있는 꽃대장. 부산 왔으면 역시 대선이죠. 한 잔 짠 해줍니다. 본격 고기를 먹을 준비를 해줍니다. 자리마다 불판이 따로 세팅이 되어 있어서 개인 취향껏 컨트롤하며 먹을 수 있어요. 고기를 한 점 한 점 불판 위에 올려줍니다. 불판에 열이 어느 정도 올라가고 나서 올리는 부분 꼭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밖에는 기호에 따라서 같이 익혀 드시면 좋은데 저는 마늘과 김치, 콩나물 무침을 같이 익혀 먹는 편입니다. 같이 주문했던 청국장이 나왔어요. 청국장이 정말 진하고 고소해서 손이 계속 가더라고요. 고기 한 잔 먹고 술 한 잔 하고 바로 청국장으로 입가심 해주면 어우, 너무 맛있어요. 한 점 한 점 너무 맛있다 보니까 고기가 빠르게 사라져 가네요. 기본 반찬들에 있는 것들과 함께 먹어주는 것도 묘한 재미가 있어요. 소금과 후추를 톡톡 뿌려줍니다. 약간 짭짤한 맛, 그런 맛, 좋은 맛, 아우 행복합니다. 쌈에도 하나하나 싸서 먹어줘요. 보기만 해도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는데요. 저는 자잘하게 레이어드해서 먹는 걸 좋아합니다.
여러분들도 꽃대장에 방문하신다면 꼭 이 세트 드셔보시는 걸 정말 추천해요. 청국장 먹다 보면 생각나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뜨끈뜨끈한 밥을 안 시킬 수가 없었어요. 밥에다가 쓱쓱 청국장 국을 말아서 한입 해주니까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연산역 맛집 꽃대장 연산본점을 추천해봐요.